반갑습니다. 오늘은 조금 여러분들이 참고할 것들 중에 하나를 얘기해 드리려고 하는데, 왜 미용 학원을 다니다 보면 뭐 여러 가지 이유들로 학원을 옮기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죠. 뭐 거리상의 이유 또는 뭐 수업 방식에 또는 다른 여러 가지 이유들로 학원을 옮기게 되는 경우가 뭐 꽤 많이 있어요. 아시다시피 학원을 옮기게 되면 정말 주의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또는 이런 분도 있어요. 그 인터넷으로 아 뭐냐 그 음, 아무튼 간에 뭐 인정도 안 되는 어디 뭐 이상한 인터넷 홍보 많이 하는 데 있죠. 뭐 취업 지원하네 뭐 이상한 소리 막 해서 아무튼 그런 데 있어요. 그런 데다가 해서 뭐 몇백만 원씩 주고 결제해가지고 뭐 인강 듣고, 막 어떤 데는 보니까 인강으로 시험도 보고, 아, 인터넷으로 시험도 보고, 또 어떤 데는 보니까 뭐 인강으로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가서 뭐 실습 같은 거 실습 비스무리한 것도 하고 뭐 하여튼 이상한 데 뭐 많이 있던데, 어쨌든 간에 그런 데서 하고 학원으로 이제 정식으로 등록해서 다니는 사람들도 있고, 어찌됐든 간에 어, 일련의 그런, 그런 일련의 모든 상황이 됐을 때 내가 새로운 학원에 갔어요. 정말 주의해야 될 것들이 몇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음, 내가 그 학원에 뭔가를 배우러 갔는 거죠. 가르쳐 주러 간 게 아니잖아요. 그죠? 뭔가를 배우러 갔는 거잖아요. 그죠? 그러면 그 학원에서 수업하는 방식이라든가 그 학원에서 미용하는 방식을 배워야 돼요. 그게 맞다 틀리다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일단은 배워야 돼요. 하다가 보면 어 이거 잘못됐는데 틀린데, 그럼 또 옮기면 되고, 어찌됐건 간에 옮기기, 내가 이 학원을 그만두기 전에는 그 학원에서 강사나 원장님이나 뭐 강사님들이 말하는 걸 듣고 그대로 습득하고 그대로 배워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잘못하고 있는 게 뭐가 하면, 뭔가 하면 예전에 다른 학원 또는 다른 어떠한 다른 경로를 통해서 뭔가 배운 게 있어요. 근데 내가 이제 학원을 등록해서 학원을 옮겨서 다니고 있는데 학원에서는 다른 얘기를 해. 그러면 아, 나 옛날에 이렇게 배웠는데 라고 해서 그거를 계속 갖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 학원을 다니면서도 예전에 배웠던 걸 계속 갖고 오는 거죠. 이렇게. 그럼 그 학원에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이 학원에서 버리고 갑니다. 무슨 말이냐? 그래? 그러면 그 네가 하는 대로 해 라고 해요. 얼마나 이게 멍청한 일이에요. 멍청한 일. 내가 옛날에 배웠어요.
어디 학원에서 배웠어. 또는 뭐 어디 인터넷으로 배웠어. 잘못됐건 잘못, 잘 됐건 간에 이거는 그냥 딱 담아두는 겁니다. 내 기억의 한 켠에다가 박스에 넣어서. 그리고 새로운 학원에 왔어요. 그럼 여기에서 배우는 거를 새로운 박스에 담아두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이, 이 박스, 옛날에 배웠던 박스에 있는 것들, 새로운 박스에 있는 새로운 것들 두 개 중에 내가 필요한 거, 나한테 맞는 거, 또는 내가 보니까 아, 이게 맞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내 걸로 습득하면 되는 겁니다. 근데 참 바보 같은 사람들이 이걸 못해요. 물론 잘하는 사람도 많은데 일부 사람들은 이걸 이렇게 못해요. 옛날에 배웠던 거 이걸 가지고 학원에 등록을 해서 또는 학원을 옮겨서 새로운 학원에 다니면서 쭉 갖고 오는 거지 이제. 또 그 학원을 여러분들도 지금 유튜브로 보고 계시지만 학원을 다니면서도 유튜브에서 많이 보죠. 학원을 다니면서 유튜브에서 봤어. 아, 이게 맞구나 라고 했어요. 근데 내 학원이 틀렸어. 잘못됐어. 그럼 그만두고 옮기면 돼요. 계속 있으면서 아, 뭐 강사님, 원장님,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 이게 아니라 어쩌고 저쩌고 하죠. 참 기분 좋겠다. 그 강사나 원장은. 입 잘 먹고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이 강사나 원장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한번. 내가 학생한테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 학생이 나한테 오히려 쥐가 나한테 가르쳐주려고 하고 있어. 그럼 여러분들은 뭐라고 하겠어요? 설, 그 말이 맞는 말이라고 해도 좋지 않을진데 터무니없는 소리를 해대고 있어 지금 여기에서. 자, 실제로 있었던 일인데, 음, 인터넷 뭐 이런 통해서 이렇게 뭐 몇백만 원씩 결제를 하고 뭐 한창 이렇게 배우고 하다가 이제 아, 정식으로 학원을 다녀야 되겠다 그래서 학원에 왔어요. 엠클립을 하는데 처음에 이제 클리핑을 하죠. 클리핑을 하고 발목 라인을 따요. 어, 발목 라인, 발목 라인을 따기 전에 클리핑을 한 앞에 이 front neckline 있죠. V자로 하는 이 front neckline에 있는 털들을 잘라내고 있더라고 이렇게. 그래서 내가 어? 왜 이렇게 하고 있어요? 물었어요. 그러니까 어? 이거 이렇게 하는 거 아니냐. 그래요. 그럼 왜 이렇게 하는 거냐? 난 이렇게 수업한 적이 없는데 우리 강사들한테 배웠냐? 강사들한테도 수업한 적이 없죠. 왜 이렇게 하냐? 그러니까 이렇게 말을 하더라고. 아, 어, 원장님, 내가 유튜브 세 개를 보는데 그 세 군데에서 다 이렇게 한대요. 그래서 어, 앞, 어, 앞가슴이라고 했나? 뭐 어디에 과도한 털의 정리를 하는 거래요, 이게.
그래서 제가 아, 그렇냐. 그런데 램클립 미용 기준에 그런 건 없다. 이걸 해가지고 괜히 손해, 시험 볼 때 이렇게 해서 손해 볼 수가 있으니까 이거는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다, 내 생각에는. 그러니까 아니다. 유튜브 세 개를 보는데 세 개 다 그렇게 하더라 라고 해요. 여러분들이 원장이라. 만약에 학생이 그렇게 얘기해요. 그럼 뭐라고, 뭐라고 하겠어요? 버리고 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그래? 그럼 네가 유튜브 보고 해. 저는 뭐라고 생각했어요? 유튜브 보고 하지 뭐하러 왔노? 유튜브 보고 하면 되지, 그냥. 이 영상을 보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 영상을 보고 뭐 필요한 거는 가져가시면 돼요. 그런데 그걸 여러분의 학원에까지 가져가시면 안 돼요. 그럴 필요가 없죠, 굳이. 만약에 여러분의 학원에 가져갔어. 그 학원에서 가르치는 뭐 원장님이나 강사님이 제가 얘기하는 말이나 제가 수업하는 방식하고 비슷해. 그러면 아, 유튜브에서도 이렇게 하더라. 뭐 그러면 되죠. 달라. 거기에서 하는 걸 배우고 있으면 돼요. 그러잖아요. 그 제가 하는 건 아, 이런 것도 있구나 라고 해서 여러분의 한 한 캔의 박스에 넣어두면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뭐 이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학원에 가서 보니까 틀렸다, 잘못됐어, 객관적으로. 어, 아닌 것 같아. 그만두고 집 앞으로 옮기면 돼요. 뭘 어려워. 학원이 얼마나 많아요, 지금 전국에. 학원은 엄청나게 많죠. 실력 있는 사람들이 잘 없어서 그렇지. 이렇게 말하면 참 죄송하고 재수없지만, 경력 있고 실력 있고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별로 없어서 그렇지 학원은 많아요. 얼마든지. 혹시 알아? 뭐 경력 없고 하지만 또 잘 가르칠 수도 있었고 있고, 그죠? 그냥 집 가까운 데 아무 데나 가시면 돼요. 어찌됐건 중요한 건 뭔가 하면, 옮겨오거나 새로 학원을 등록했어. 예전에 배웠던 걸 갖고 오는 것만큼 멍청한 짓은 없다. 이런 사람도 있었어요. 어, 어깨 쪽, 앞다리를 치는데 어깨 쪽, 예. 음, 털 길이, 예, 여기를 치는데 자꾸 이렇게, 어, 심지어 얘는 이 급 하는, 이 급 하는 학생입니다. 아, 삼 급을 이제 다른 데서 따고, 그리고 와서 이 급을 배우고 있었어요. 어, 앞, 앞다리 이제 이 부분이죠, 이 부분. 여기를 커트하고 있어요. 여기를 커트하고 있는데 자꾸 이렇게 들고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뭐냐? 그랬죠. 하는 말이 이 부분의 털 길이를 설정을 할 때 발 있죠, 발 크기, 이 발폭 있죠, 폭. 발폭의 한 개만큼의 길이를 설정을 해서 자른다고 하더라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야 돼. 그러잖아, 상식적으로. 또는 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발 한 개 라인 한 개 길이만큼 해서 위에서 한 이쯤 되니까 대충 감으로 때려잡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죠. 그 다음에. 그래서 제가 나는 이렇게 가르친 적이 없는데 나는 콤으로 넣고 하라고 그랬는데 이거 너 왜 이러, 너 이거 어디서 들은 거냐? 그러니까 예전 학원에서 그렇게 배웠다더라고요. 그 애가 이 급 한지 삼, 사 개월 차에 또 그러고 있어. 그런데 더 웃긴 건 뭔지 아세요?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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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놨어. 그 폭을 재놨지. 위에서는 콤으로 놓고 재고 치고 앉아있더라. 그 뭐야 이게 좀 도대체. 그 밑에서 이렇게 했으면 그럼 그거대로 감으로 자꾸 하든가. 콤으로 가려고 밑에 신경 쓰지 말고 콤으로 재가지고 하든가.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해. 위에서는 콤 놓고 해. 참 좋게 얘기하면 참 안타까웠지만 안 좋게 얘기하면 정말 한심했지. 왜냐하면 이러면 두 번 작업하는 거잖아. 두 번. 밑에서 해야 되지 위에서 또 해야 되지. 뭐를 이 짓을 하냐고. 그죠? 들고 보고 막 이렇게 이렇게 쳐. 막 또 놓고 또 이렇게 보고 또 막 이렇게 치고. 그래놓고 위에서 또 콤 놓고 또 재고 있어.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시겠죠? 또 이런 경우도 있었어요. 제가 지난 영상에 한번 그 최장애 커트 할 때 이제 어떻게 해야 되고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올렸는데, 음, 우리는 이제 기본적으로 뒤에서부터 하게끔 합니다. 뒤에서, 뒤에서 치고 앞에 치고 이렇게 가게끔 해요. 근데 이제 어떤 학생이 어, 할 때 뒤에 치고 앞에 치고 이렇게 하라고 했죠. 그런가 부터 했어요. 근데 그 다음날 앞에를 치고 있더라. 앞에를 먼저 치고 뒤에를 쳐요. 그래서 왜 그렇게 하냐 라고 했더니 이전 학원에서 그렇게 배웠다더라고. 그럼 그렇냐? 어, 왜 그렇게 하는지를 아냐? 그냥 자기는 그렇게 하라고 시킨 데서 모르, 모른다라고. 사실은 그게 중요하거든. 왜 그렇게 하는지를 아는 게 참 중요해요. 모른다. 근데 뭐 대부분은 왜 그렇게 하는지를 모르는 분들이 더 많으니까 뭐 당연히 모르겠죠. 모르는, 그래서 왜 그렇게 뒤에서 치고 앞에서 치고 앞에 치고 뒤에 왜 그렇게 하는지를 쭉 설명을 해줬어요. 그리고 그 다음 날도 그 다음 날도 앞에서부터 치고 있더라고. 그럼 학원에서 할 수 있는 게 뭐 있어요? 결과물을 봐주는 거 이외에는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할 필요도 없고. 저는 그런 학생이 있죠. 그러면 강사들한테도 결과물만 얘기해 주라 그래요. 왜? 얘기를 해주고 왜 그런지 설명을 해주고 우리 학원에서 이렇게 수업합니다라고 해도 자기는 내 갈 길을 가는 거라.
그러면 학원에서 특별히 뭐, 뭐, 뭐 나쁜 짓 하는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거라 뭐 나가라 뭐라 할 거는 없지만 내 갈 길을 간다는데 학원에서 네 갈 길이 잘못됐으니 학원에 갈 길을 가라라고 굳이 언쟁을 통해서 또는 뭔가를 막 그럴 필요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굳이 그렇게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자기가 뭐 유튜브 보고 한다는데 또는 뭐 저 이전 학원에서 배웠던 그대로 한다는데 그럼 하면 돼요. 과연 누가 손해일까요? 누가? 그런 약간 좀 현명하지 못한 행동, 그런 현명하지 못한 생각들은 버리는 게 좋습니다. 정말 중요해요. 정말. 이 영상을 보는 분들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가 영상을 하는, 찍는 걸 보고 미용을 하는 거 또는 왜 그런지를 사실은 뭐, 뭐 학생들만큼 다 설명은 못 해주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통해서 조금 조금씩 일부를 설명하고 있는데 제 나름대로는 이걸 가지고 학원에 가지고 와서 유튜브에서 이렇게 하더라 저렇게 하더라 할 필요 없어요. 학생들한테도 그런 얘기 할 필요 없어요. 뭐 어디 유튜브에 보니까 이렇게 하더라 저렇게 하더라 어디, 어디 유튜브에 보니까 이거 아무도 안 좋아해. 그 학원을 다니고 있으면 그 학원에서 수업하고 그 학원에서 공부하고 있는 대로 공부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그러다가 뭐 뭔가 안 돼, 잘못됐어, 뭔가 보여, 안 되는 것 같아, 그만두고 그냥 집 앞으로 옮기면 되고, 집 앞에 다녔는데 집 앞에서 뭐 이상하게 가르쳐, 그러면 집에서 조금 먼 데로 옮기면 돼요. 아시겠죠? 굳이 막 그렇게 할 필요 없다. 그 아무튼 오늘은 학원을 옮기게 되거나 새로운 학원을 등록하게 되는 분들이 어, 하는 좀 많은 퍼센트의 실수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정말 간-, 정말 당연한 상식이죠. 그죠? 어, 혹시나 여러분들 중에 이제 학원을 옮기게 되든가 아니면 이제 인터넷으로 배우다가 어, 새로, 새로 제대로 된 학원을 등록해서 다닌다든가 그러면 그럼 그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계시면 꼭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인터넷 수업하는 거 있죠. 뭐 많아요. 인터넷으로 인강으로 하고 자시고 제대로 하는데 하나도 못 봤습니다, 저는. 그리고 갔다가 돈만 버리고 손도 제대로 못하고 시저링도 제대로 가위질도 제대로 못하는 상황에서 학원 가봐야 기초가 이미 다 망가지면 정말 힘들어요, 진짜. 웬만하면 그런 데는 좀 안 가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인터넷으로 하는 데 있죠. 인터넷으로 뭐 인강하고 영상으로 배워라, 뭐 돈 몇백만 원 결제해가지고 뭐 어쩌고 뭐 시험 떨어지면 붙을 때까지 해준대 만에.
그런데 제대로 된 데 하나도 못 봤어요, 저는. 그리고 그런 데서 옮겨오는 학생, 그런 데 다니다가 온 학생 중에 정말 가르치기 힘들어요. 왜? 이미 기초가 다 망가져 있거든. 뭐, 뭐, 나쁘다 좋다를 떠나서 제 기준에는 제대로 하는 사람은 하나도 없었다. 그러니 저는 개인적으로 비추합니다. 미용을 배우시고 싶다면 집 앞에 있는 학원에 가서 배우세요. 학원에 가서 배우시기를 추천드립니다.